홍콩 내 대학 캠퍼스에 전시돼 있던 중국 민주화 상징물이 잇따라 철거됐습니다. 홍콩대 교정에 자리하고 있던 텐안먼 사태 추모 조각상 수치의 기둥이 지난 이십이일 밤 기습 철거됐습니다. 이틀 뒤 홍콩 중문대 민주주의 여신상과 홍콩 링난대 육사 부조벽화도 모두 철거됐습니다. 철거된 조각품들은 모두 육사 텐안먼 사태를 기념하는 작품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십육일 공산당 총서기 후야오방의 기일을 맞아 베이징 시민과 대학생들이 진행하던 추모식은 반부패 민주화를 요구하는 평화 시위로 발전했습니다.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는 유월까지 계속됩니다. 유월 사일 중공은 인민해방군을 동원해 텐안먼 광장의 학생 시민들을 무차별로 학살하기에 이릅니다. 덴마크 조각가 옌스 겔치옷이 제작한 수치의 기둥은 텐안먼 민주화 운동에서 희생된 이들의 고통과 비탄을 담은 작품입니다. 홍콩 반환 직전에 홍콩 시민사회의 요청에 따라 제작된 수치의 기둥은 완성 후 애국민주운동지원 홍콩시민연합회, 즉 지련회로 불리는 시민단체에 기증됐습니다. 홍콩 중문대에 세워진 높이 육 점 사 미터의 민주주의 여신상은 천구백팔십구 년 텐안먼 광장에 세워졌던 자유의 여신 조각상을 기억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텐안먼 사태가 한창 진행 중이던 오월 말 북경중앙미술대학 학생들이 직접 제작해 텐안먼 광장에 설치했던 원조 여신상은 광장에 진입한 군대에 의해 폐기되었습니다. 홍콩 린난대의 대형 부조벽화에도 민주주의 여신상과 탱크맨 등 육사 때 희생된 이들의 모습이 표현돼 있습니다. 홍콩 지련회는 수치의 기둥을 중심으로 육사 희생자의 넋을 기리는 추모 집회를 매년 개최해 홍콩 시민 정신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민주화 운동이 한창 진행 중일 때 홍콩에서 결성돼 시민 수만 명의 자발적 참여 속에 텐안먼 시위를 지지하는 모금운동을 벌였던 지련회는 약 이천이백만 달러, 우리 돈 약 삼십삼억 원을 모금해 텐안먼 시위대에 보냈습니다. 그러나 홍콩 당국은 지난 이 년 연속으로 육사 추모 촛불 집회를 불허하며 지련회 상임위원회 간부를 체포하고 탄압해 결국 지난 구월 지련회는 해산하게 되었습니다. 홍콩대가 민주화 상징물을 철거한 뒤 홍콩 민주대학연합을 포함한 시민단체들은 홍콩대가 육사 수치의 기둥을 무너뜨리면서 캠퍼스에 보이지 않는 학문자유 수치의 기둥을 세웠다고 비판하며 대만의 육사 수치의 기둥을 재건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기습 철거된 홍콩 중문대 내 민주주의 여신상이 철거된 자리에는 많은 홍콩 시민들이 꽃다발과 조각상 관련 자료를 가져다 놓고 밤에는 촛불을 켜며 비탄의 마음을 표하고 있습니다. 진실탐사대 박실비아입니다.